So it will be streaming to overseas trainer as a recorded video. I like this year it has its fourth conference to lead the K-wave in medical in Asia. Medical Association President 이호. 다음은 대구광역 Daegu Pharmaceutical Association President 조용우 with us today. 교수. 대구 컨벤션 뷰로 배영철 대표이사님 함께하셨습니다. 네, 우측에서 인사드립니다. 대구 Medical Tourism Advisory Ambassador 김을 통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o we have more guests. I will introduce 기관에서 많은 분들 함께해 주셨고요. 네, 계속해서
가톨릭 의과대학의 박대환 교수님께서 학회를 잘 구성 에이펙의 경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삼 점 이 퍼센트의 고성장을 보이는 미래 산업입니다. 에이펙 관련 전공들도 이를 고려하여 선정하였습니다.
회장님을 비롯한 이사님들 그리고 지역 의료인 여러분들께 이사장, 아, 회장님과 프로그램 위원장님들을 비롯한 한류의 중추적 플랫폼으로서 국내외 의료진들에게 안티에이징 의료기술을 기반으로 한 의료기관 및 관련 산업의 다양한 분들과 직접 만나서 우리 대구시의 안티에이징 첨단 연수.
다섯 개국에서 관심과 축하 영상을 보내주셨습니다. It is now
呃，尊敬的大邱市市长及与会的疫情期间，呃，各种学术活动应持续的召开，很多的时候。
Can join us in almost certainly going to be a bigger and more.
의료원 손대구 교수, 귀하는 투철한 사명감과 봉사정신으로 지역 이천이십일 아태 안티에이징 컨퍼런스의 성공적인 개최와 지역 의료산업 발전에 기여한 네, 교수님은 일 회 때부터 참가를 하시고 conference this year. 네, 여러분 박수로 함께해 주십시오. 현 교수, 귀하는 투철한 사명감과 봉사정신으로 지역 의료산업 발전에 앞장서를 위하여 중추적인 역할을 해오신 공로가 크므로 감사한 마음을 이폐 담아 네, 역시 감사패와 꽃다발이 전달이 됐습니다. 고맙습니다. 내년 한중 수교 삼십 주년이라고 하니까 University School of Medicine Professor 이정현 and G C Division Director.
네, 저희가 이제 스틸 카메라로 기념 촬영을 하고 마지막으로 되는 카메라로 손 흔들면서 마무리를 할 겁니다. 미리 말씀을 드릴게요. 기념 파이팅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그럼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고맙습니다. 그대로 계시고요. 손 한번 흔들어 주실까요? 앞쪽 빨간불. 네, 이게 이제 영상으로 송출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손 흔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행사를 계속하기 때문에 먼저 이 강의 행사장은 어, 지금 우리 김태모 어, 위원장이 맡고 있는 성형외과 쪽 보고 바로 산업, 물론 이제 해외에 많은 의사 의료진들의 연수교육을 통해서 있도록 어, 준비하고 있습니다. 시간 한 일 분 정도니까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금년도에 산업전 참가 기업은 대구 지역에 스물한 개사입니다. 대구 어, 테크노파크와 경북도청에서
코로나를 맞고 그 백신을 맞고 나서 항체가 생성됐는지 여부를 진단하는 받아가지고 이번에 어, 위원회에다가 홍복기 위원장님을 통해서 나라나 도시에 그 donation 좀 일부 지원을 하고 그렇게 좀 진행하려고 합니다.
지금 이제 많은 기업들이 지금 대구에서 이제 전 세계적으로 어, 지금.
了解呢，中国呢，呃，这种产品呢好像是不太多，所以说呢，它是真。
여기는 대웅제약의
黑拓电子商务有限公司哈。嗯，嗯，也给存在的，啊，也是那个很感谢您抽出那个宝贵的时间。对。